이거 이번에 N차 신상으로 나왔던데 한번 사볼까?
나도 저번에 N차 신상으로 나온 거 사봤는데 진짜 새 옷 같더라. 중고티 전혀 안 나던데?
그럼 한번 연락해봐야겠다.
그 전에 해야 할 게 있잖아. 더치트 확인해봐야지.
오케이, 사기 내역도 없고 바로 연락해봐야겠다.
네고 더 하자.
무슨 소리야. 네고는 적당한 선에서 그만해야 너도 나도 좋은 거라고.
힝.
빨리 와주셨네요. 저번에 거래했던 사람은 너무 늦어서 불쾌하더라고요.
저도 거래하자던 사람이 약속을 깨고 자꾸 그래서 힘들었는데 거래가 깔끔하게 이루어져서 좋네요. 서로서로 에티켓을 지켜가며 좋은 거래 문화를 만들어 나갑시다.